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전쟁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신레전드 삼성 움막의 최대 공격자. 하여튼 짧은 놈들이 많이 나오는데 속성별로 다 밀어줄 수 있는 애를 준비를 해봤어요. 전속성 밀고 전속성 밀고 전속성 밀고, 싼 애가 좀 아래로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메탈 밀고요. 이건 크리로 하나 넣어놨고, 얘가 빨간적이랑 에일리언을 밀 수 있죠. 그래서 고대종 미는 게 조금 껄쩍지근하긴 하지만 어떻게든 되겠지. 공따 시켜가지고 벽을 좀 활용할 수 있게 해주고, 복합작전입니다. 사실 빨리 죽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이 작전이 생각났으니까 일단 해봐. 다 미는 게 그렇게 기분이가 좋아요. 이유는 저도 잘 알 수 없는데 미는 게 최고다. 다 동물들 아닙니까? 살생을 멀리하고 밀어서 성만 부시는, 다 이재민으로 만드나 이게 더 악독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작전이고요. 자, 춤을 잘 춰보세요. 뿅! 공따가 잘 되고 있나? 전혀 안 되고 있는데? 헛손질 하시고 있고요. 손질을 하시면 안 되죠. 자, 빨간 쪽을 밀 수 있는 춘리 나가주셨고요. 손질을 몇 번 하시는 거예요? 일단 느려졌고, 크리가 계속 터지고 있는데 특히 딱히 관계는 없고요. 공따는 잘 되고 있죠? 열파가 어떻게 코앞에서 터지냐? 일단 춘리가 잘 밀어주고 있고요. 다 공따가 됐으니까 벽이 건사할 수 있고, 다른 애들이 좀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환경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요. 소바가 공격 준비가 됐었을 것 같은데 자꾸 밀어주시고 있고, 잘 되고 있는 거 맞아? 엉뚱한 놈한테 크리 터졌고요. 이제 다 밀린다. 우린 다 죽었어. 물론 료가가 마지막 희망이긴 합니다만 료가도 공속이 빠른 친구가 아니라 가지고, 자, 이제 고대 저주 걸렸고요. 크리 이상하게 들어가고 원범 크리나 하나 데려올 걸. 난리 났고요.
저거 크리 누가 터뜨리냐? 료가 혼자서 메탈을 민다는 게 말이 안 됐죠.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마지막 기적을 좀 발해봅시다. 이거나 천종프로 가져왔으면 그나마 앞에 있을 때 크리 터뜨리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일단 기적은 성공은 했는데 고대종 누가 밀어? 스냥이퍼. 일단 밀었고 나머지 다 밀고, 아 빡세다. 재수만 좋으면 어떻게 될지도 몰라. 스냥이퍼가 고대종만 귀신같이 계속 밀면. 카나, 너도 뭐 해야지. 내가 정말 많이 속아줬는데 이번에라도 뭔가 해보자. 애들을 좀 밀어봐. 확률 몇 프로냐? 너 한 15% 되냐? 아, 징기스칸이 내 이름을 따서 칸일 것 같은데 되게 우스워 보이고요, 갑자기. 큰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도 일단 크리는 잘 터졌으니까 오케이, 드디어 한번 했구만. 기분상 확률이 10%. 하나 죽었고요. 다음 놈도 이제 죽을 때가 됐다는 얘기 아닌가? 야, 춘리가 다 했네 결국. 춘리랑 교수님이랑 그리고 크리를 터뜨려준 소바, 이 세 명한테 공을 돌리고요. 아니야, 그 메탈도 좀 밀어준 료가도 그게 있었나? 아니야, 로가가 밀어서 크리가 안 터졌을 수도 있어. 그거는 나중에 비디오 판독 들어가고 보기 전에는 잘잘못을 가릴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샤먼칸은 진짜 확률이 떨어지는 것 같다. 모든 종류를 다 밀고 느리게까지 만들 수 있는 복합 매즈 갓캐해야 되는데 킹론상 확률이 너무 떨어지나 봐요. 캐슬리가 갑자기 미친듯이 밀고 있고요. 야, 보스 판정이라 가지고 다 빨려 들어가는데 성 부셨으면 됐지. 자, 시민과 당근 또 속았고요. 아, 이거 좀비 죽이면 안 되는 판이죠. 아, 맨날 속아. 사실 맨 처음 깼을 땐 안 속았었는데 그 다음부터 계속 속죠. 죽이면 절대 안 되고요. 그냥 가서 성 부시면 됩니다. 냥콤보 잔뜩 넣고 성 부시러 갑시다.
일단은 밀리면 안 되니까 앞에다 막아놓고 양콤보도 많이 넣었어요. 빨리 뽑으려고. 카트가 성을 잘 부시지 않을까? 자, 요 정도 가주시고 쟤는 빠져나올 텐데 스나이퍼 정도로 막아주면 충분하죠. One shot all die 까지는 아니네요. 깜빡 쳤구나. 어쩐지 안 죽더라. 아, 이게 메탈이 아주 좋고요. 이제 성 부시면 되죠. 편안. 이상한 짓을 하면 안 돼. 얘를 죽이면 안 돼. 정체력이 뭐 8만 남았는데 한 방이죠. 한 방. 너무 밀지 마라. 카트 일하는데 방해하지 말고. 아! 한 방이 아니네. 한 방에 한 10만쯤 때리는 거 아니었어? 8만 정도밖에 못 때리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또 속긴 했지만 깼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